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7장 1절로부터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 17장 제가 먼저 1절을 봉독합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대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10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 길르앗은 므낫세의 남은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앗 믹므닷까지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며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습니다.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벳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도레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의 자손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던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당신이 나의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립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베스산 거주하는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자, 여호수아 17장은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에 특별히 이제 므낫세 지파의 가나안 땅 분깃에 대한 분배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는 이제 야곱의 12 아들에 의해서 유래가 됐죠. 이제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이렇게 이제 여섯 아들이 이제 레아에게서 나온 아들이고, 그 다음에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에게서 요셉과 베냐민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레아의 몸종이었던 실바에게서 갓과 아셀이 탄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라헬의 몸종이었던 빌하라는 그 첩에 의해서 단과 납달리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12 아들 가운데에 레위는 이제 제사장 족속이기 때문에 기업이 없습니다. 그들은 다른 지파가 제사를 드릴 때에 드리는 그 제물에 의해서 이제 살게 되고, 그리고 이제 요셉의 이 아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므낫세. 창세기 48장 5절에 보면 이제 야곱이 죽을 때 그들에게 이제 축복하면서 이들은 내 아들이라 그러면서 요셉의 아들을 자신의 아들로 이제 삼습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요셉의 두 아들이 이제 이스라엘 지파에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12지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이제 민족이 정복 후에 이제 정착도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 요셉 지파가 대단히 많은 땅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지도가 이런 땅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므낫세를 보게 되면은 므낫세와 에브라임 이쪽에 요단 동편에 므낫세가 엄청 큰 땅이 하나가 보이죠? 예, 거기가 요단 동편의 땅입니다. 그걸 이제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 정복하기 전에 이미 차지를 했고, 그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요단 서편의 땅도 보니까 이게 에브라임과 므낫세 합친 땅이 만만치 않죠? 엄청 큽니다. 그래서 이 요셉 지파라고 말하면 이제 므낫세하고 에브라임을 합친 지파의 땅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많은 땅을 차지하게 되었는가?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이미 사실 이제 므낫세 지파는 요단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므낫세 반지파라고 해가지고 땅을 이제 가지게 되었는데, 이제 이들이 인구가 그 당시에 인구조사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민수기에 보면 이제 민수기가 numbers, 이제 그 숫자를 세는 그런 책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영어로는 numbers 이렇게 붙이잖아요. 그 민수기에 보면 이제 민수기 1장하고 26장 두 장이 있어서 이렇게 이미 이제 살펴봤지만, 민수기 우리가 금요일 날 이제 성경 개관을 이 강해를 통해서 다 봤지만 두 번의 인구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한 직후에 이제 모세가 광야 생활을 이제 시작하면서 이 인구를 조사하면서 도대체 우리 인구가 얼마나 되나, 그리고 또 이제 그 광야 생활을 할 때에 혹시 전쟁이 일어나면은 싸울 수 있는 병력의 수가 얼마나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인구를 조사를 처음 했고, 40년 지난 다음에 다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민수기 이제 26장인 거 보면은 그때 2차 인구조사가 이루어집니다. 2차 인구조사가 이루어질 때 그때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의 분배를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이제 땅 분배 때문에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숫자가 많은 쪽에게 많은 땅을 줘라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 2차 인구조사와 1차 인구조사를 비교해 봤을 때 가장 많은 인구가 증가했던 지파가 요셉 지파입니다. 다시 말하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합친 인구조사의 비율이 다른 인구조사, 다른 지파가 인구가 늘었던 비율 그 숫자에 보다도 더 많은 인구가 더 늘었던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그래요. 1차 때하고 2차 때하고 비교해 봤을 때. 자, 그러므로 요셉 지파는 인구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들이 이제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인구도 많아졌고 큰 지파가 되었는데 한 분깃만 뽑아서 다른 지파처럼 이렇게 하는 것은 합당치 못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어떤 태도를 보였는가? 이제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스스로 개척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스스로 개척해라. 그래서 이제 모든 지파들이 이제 제비를 뽑았잖아요. 제비를 뽑았는데 뭐 너만 두 번, 세 번 줄 수는 없다. 그러므로 너네 지파는 스스로 개척해라. 그러니까 어떤 땅에 가서 개척을 하라고 얘기를 했냐면 오늘 보니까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과 땅 삼림에 올라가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브리스 족속이라는 이 족속은 시골 사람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족속입니다. 그래서 산지 깊은 곳에 이제 살아가죠. 그래서 산 속에 사는 족속이기 때문에 이게 정복이 쉽지 않습니다. 정복이 쉽지 않아요. 다른 지파가 정복을 꺼려하는, 가서 싸우기를 싫어하는 그러한 이제 족속이고, 또 여기 한 족속 이름을 여호수아가 또 얘기를 했는데 르바임 족속이라고 이제 르바임이라는 말을 합니다. 르바임이라는 이 족속은 어떤 족속이냐면 아낙 자손, 제가 우리 아침마다 제가 설명을 자주 했는데 아낙, 거인족, 고대 거인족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 르바임도 마찬가지로 거인 족속이었어요. 그래서 이 르바임 골짜기에서 거주하는 원주민들인데 이 거인이라는 뜻을 지닌 아낙 자손 같은 그런 거인족이었습니다. 그래서 르바 족속이라고 불렸습니다. 창세기 14장이나 15장에 보면은 이 족속에 대한 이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 거인 족속, 아낙 족속, 르바임 족속에 대한 두려움은 이제 굉장히 큰 것이죠. 사람의 높이가 3m, 요즘 고고학적으로 발굴을 해보면 어마어마한 그 해골들, 이 유골들이 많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분명히 거인 족속이 존재했다라는 것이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골리앗 같은 사람들, 한 3m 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런 족속들이 한 족속을 이루어서 백성을 이루어서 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니까 이들에 대한 두려움이 만만치 않았죠. 우리가 그 사건을 어디서 알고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 딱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딱 2주면 들어가가지고 그 땅을 점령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기회가 왔는데 12명의 정탐꾼이 그 땅에 들어가서 정탐을 하고 돌아왔을 때에 여호수아와 갈렙 빼놓고는 10명의 정탐꾼이 뭘 했냐면, 아, 그 땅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지만 아낙 자손이 있다. 아낙 자손, 어마어마한 거인족들이 그 땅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죠. 르바임 족속, 아낙 자손, 그런 족속들이 있다는 거예요. 도저히 우리가 상대가 안 된다. 그들이 볼 때는 우리가 메뚜기 같고 우리가 그들을 상대하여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모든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을 하고, 왜 여호와께서 우리를 이 땅으로 이끌어내어 우리를 죽게 하느냐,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세를 불평하고 모세에게 손가락질하고. 그래서 그 기사를 본 모세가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기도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내가 이 백성을 다 멸절시키고 너에게 새로운 민족을 내가 주겠다 라고까지 말씀하셨지만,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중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시는 대신에 40년간 광야 생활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 정복을 시작하는데, 그때 정복할 때 이 르바임 족속, 거인 족속에 대한 부담감이 아직 있는 거예요. 이 부담감이. 이 족속을 어떤 지파든지 정복하기가 쉽지 않은 족속이기 때문에 이 족속, 이 요새에 있는 브리스와 르바임 족속에 대한 이 부담감, 어떤 지파든지 이 족속에 대해서는 전쟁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질 수 있는 확률이 많고 패전할 수 있는 확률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1세대의 사람들도 이 전쟁을 꺼려했기 때문에 40년 광야 생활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거인 족속 다 철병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족속에 대해서는 너무 부담이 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16장에 그런 이제 요셉 자손이 이제 핑계를 대는 것입니다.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이러이러한 거주하는 자이고 철병거가 있고 쉽지 않다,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clears throat> 다시 또 여호수아가 이제 격려를 하는 것입니다. 요셉 족속과 에브라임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네 말대로 한번 제비 뽑아서 다른 족속 다른 지파처럼 그렇게 하기를 원치 않는다면 너는 큰 민족이니 네가 나가서 스스로 개척해서 네가 싸워라. 그래서 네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기면 될 거 아니냐. 왜 두려워하느냐. 그 산지도 네 것이 될 것이다. 18절에 보면 비록 삼림이라도 거기에 거인 족속이 있고 아낙 족속이 있을지라도 르바임 족속이 있을지라도 내가 개척해서 나가서 그때 네가 싸워서 이기면 네 것이 될 것이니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다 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라고 여호수아가 격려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우리 삶 속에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이미 출애굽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땅을 넘겨주시려고 이미 약속을 하셨고 예정을 하셨어요. 근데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두려운 마음 때문에 못한 거예요. 못한 것입니다. 근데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그 땅을 내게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내 말을 믿고 의지하여 그 약속대로 나아가면 차지할 것이다. 이 말씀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입니다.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사실 이 이후에도 여호수아의 정복 전쟁의 이 과정들을 보면은 참 놀라운 전쟁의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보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도 어떻게 정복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칼과 창을 쓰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만의 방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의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판단으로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말도 안 되는 이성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 돌고 일곱째 날에 제사장 양각나팔 불 때 너네들이 함성을 외치면 성이 무너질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군사 전문가들이 생각할 때는 말도 안 되는 꿈 같은 이야기라고 말을 하겠죠. 근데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거예요. 문제는 군사가 얼마나 많느냐, 창이 얼마나 있느냐, 칼이 얼마나 있느냐, 병거가 얼마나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승리가 있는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패배가 있다는 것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더 큰 것을 원하면 더 큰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더 큰 것이 있다면 더 큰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십니다. 큰 기적을 이루실 그러한 하나님이 나에게 있다. 그러면 그 기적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81편 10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네. 이 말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죠? 네 입을 크게 열어라 내가 채우겠다 하는 말씀. 우리가 자주 인용하고 자주 묵상하는 말씀입니다. 여기 앞에 보면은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는 수식어가 붙습니다. 어떤 여호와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여호와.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입을 넓게 여는데 실패를 했어요. 뭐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그 땅에 아낙 자손과 거인 족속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가데스 바네에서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여호와 앞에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는 수식어를 붙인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40년이 지난 후에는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배를 마치고 이제 나아가면은 바로 영적 전쟁에 들어갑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상황이 다 영적 전쟁이죠. 어제도 내가 설교를 했지만 이 폐역하고 어려운 시대와 이 사회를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하루하루 밟아나갈 때는 너무나 많은 힘든 일들과 어려운 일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많은 영적 전쟁들이 있어요. 근데 영적인 전쟁이 무섭다고 가만히 있으면 결코 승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는 자에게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입을 넓게 여는 사람에게 채워주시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무릎 꿇고 나가야 되는 것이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 전도, 우리가 전도, 영적 전쟁 중에 가장 중심에 있는 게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도도 사실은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주시는 게 맞습니다. 성경적으로 보내주시는 게 맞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게 맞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나아가서 영적 전쟁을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전도도 해야 되는 거예요. 나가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하나님 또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가만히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나가서 때로는 두렵지만 어렵지만 힘들지만, 근데 또 그 고비를 넘기고 잘 또 전도하고 나면은 마음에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또 평안이 있고 그런 것입니다. 오늘날 이 사단 마귀와 싸워가지고 승리해야 될 영적 전쟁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하루도 여러분 이제 살아가실 때 교회 밖을 나가서 이제 하루를 시작하시면 또 직장에서, 사회에서, 사업터에서 이런저런 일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영적 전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고 또 큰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 하루 성공하시고 승리하시는 놀라운 하루가 주님이 주시는 은총을 덧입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이고 여러분의 삶의 여정 여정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향하여 이 하루를 향하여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만 듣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행한다면 반드시 오늘 하루가 주님 안에서 복되고 아름다운 승리의 역사가 있다라는 사실 우리가 깨닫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도전하고 주님 앞에 주님의 뜻대로 나아가 성공하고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합시다. 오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 므낫세 또 에브라임 요셉 지파의 자손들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우리는 큰 민족이니 분깃을 더 달라고 말을 했을 때 여호수아가 무슨 말을 했는지 우리 자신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고 또 하나님 큰 믿음을 가진 자가 큰 것을 소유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이 힘들고 어려운 영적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나가야 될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의 삶이 조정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리하여 우리의 삶 속에 존재하는 그러한 거인 족속들, 견고한 요새 속에 존재하는 그러한 족속들, 영적인 모든 원수들을 예수의 능력으로 다 타파하고 승리하는 귀한 역사 오늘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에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런 마음 가지고 우리 잠시 결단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이 하루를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안에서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하나님 그렇게 영적인 승리와 하나님 아버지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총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귀한 인생, 그러한 삶의 여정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귀 기울여 깨닫고 그 뜻대로 우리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을 성취시키고 이루시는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은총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에 주시옵소서. 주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하시고 역사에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영적인 전쟁들 있게 되지만 주님 말씀 순종하여 승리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거룩한 하나님 주님의 뜻대로 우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시는 그 승리를 우리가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에 주시옵소서. 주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